어이 박노마니 아너 많은데? 오버롤 65 이하인 애들은 그냥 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일리치치 엘베 엘베디 엘베디? 니코 엘베디 니콜 엘베디 헤 알렉세이 밀란 축뭐 어떻게 왜 밀란 척 알렉세이 아 다음 페이지 끝까지만 찾고 말자 아유 귀찮아 죽겠다 호이벅 피에르 에밀 호이벡 호 지... 지... 에이 이거는 아르헨티나 리그가 어디지 아르헨티나 리그 어디지? 아휴 이거 야아르헨티나 아, 리그가 뭐냐? 로마니아 아니고 뭐 뭐야 아. 이걸 넣고 이런가? 아 이거다 이거다. 이거 아닌데? 뭐지? 아, 그 무슨 팀이냐? 무슨 리그야, 이거? 리버 플레이트 여기 아니야? 리버 플레이트 이거야? 설마 이거. 자, 보자. 스트라이커 야아인가뭔뒤에 <laughs> 아, 검색하자 그냥 모래 아 저렇게 되있구나 몬티엘 콘자리스 o n 로몬티 에이. 에이. 에알다이알다 에이. 황희찬도 아, 황희찬이 이적해가지고 안 되고 붙다이 페이지까지만 하자. 어, 개 귀찮다. 붙다 충분히 많이 했어. 지금 붙다 로버트, 로베르던, 로카스, 로베르던. いはい。<ー> 드테라 아 지쳐 알바레즈 줄리안 알바레즈 졸라 많어 아우 때어쳐 아니 아니 너무 많어 아우 자, 자 오버롤로 정리하면 되지. 아, 뭐야? 지운 것 같은데, 방금 아, 뭐야? 지워 그냥. 문선미 아 잭잭이도 있고 아, 토날리 대박 좋아 좋아 메신 사지 말고 까아오버메양 어, 형도 그거야? 쌌다와 이렇게 있으면 저 개대방인데. 아이알돈까지 있고 밀리크. 아이 진짜 애매하다 여기 서른 세살 라인이. 서른 두이면살 텐데 그냥. 서른 세 살지 말자. 체력 많 으면서 하고 오케이 됐 어？그래서, 이, 정 도면 엄청나 아우 눈아퍼 그만 해야지.